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트레이서 트레이서 거점으로 갔어요.
그래.
윈터 부조화.
윈디다 윈디다.
루시우 컷. 야타 오른쪽이요.
볼게요.
야타 오른쪽.
야타필, 야타필, 야타.
윈스턴 윈스턴.
디바 디바 메카 메카 딸피.
다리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윈스턴 부조화. 겐지 볼게요. 겐지 질풍력 빠졌다.
컷. 다 컷이에요.
컷.
이제 거점 가죠.
어, 우리 야타 잘렸다. 야타 이거 물리면 얘기하세요.
오메 오메 오메.
네.
힐러 물리면 제일 먼저 볼게 우종이 형 한번 봐주시고요. 이게 물렸으면 말을 해야지 우종이 형이 가져요. 직접적으로 루시우라고 루시우 와달라고 부르세요.
네, 이제 나왔네.
디바 혼자 왼쪽.
트레 트레 오른쪽.
겐지 넘어갔어요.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윈스턴 혼자 좀 빠졌거든요.
아, 네, 잘렸어. 쏘리.
디바 혼자 거점 뒤에 있어요.
윈터 부조화.
디바 거점 뒤에.
아, 포신 나온다. 포신 나온다 말이야.
윈터 부조화, 윈터 부조화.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겐지부터 볼게요. 겐지부터. 겐지, 겐지 개피.
디바 방향 막.
아이고. 아, 낙사.
비빌 때가 비벼.
못 비워요 이거.
공팔 십 퍼센트.
트레 오, 트레 팔 수 있어요.
상대 트레 벌써 썼어요.
어디로 아까 오, 오른쪽으로 돌래요?
야타 정면에 있거든요.
디바 부조화.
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루시우 컷이요.
메카부터.
윈스턴 바로 봐요.
윈스턴 볼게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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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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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보면 돼.
컷 볼게요. 야타,
트레 부조화.
디바 디바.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필, 야타필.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컷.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트레 뒤에 있어요.
저점 간
겐지 질풍력 빠졌다.
트레 보죠. 트레, 트레. 어차피 루시우.
루시오 마무리 하면 될 것 같아.
거의 오거든? 가서 그냥 바로 박아.
트레 짤. 리스폰 껐어, 리스폰 껐어.
우리 우리 루시우 마이크 꺼져 있는데.
형, 우종이 형 말, 마이크 꺼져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말이 안
누가
이 층에 윈스턴, 이 층에
들려요.
내 마이크 껐어?
윈스턴.
네, 돌아서 온다. 트레만 트레만 돌았어요 왼쪽으로.
야, 트레 오른쪽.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혼자.
디바 오른쪽.
야, 오른쪽 빠졌어, 빠졌어.
오른쪽 트레, 디바.
많은데?
윈스턴, 윈스턴 잡아요, 윈스턴, 윈스턴.
어, 온다, 온다, 온다. 다 오른쪽.
윈스, 윈스.
네, 공 있을 것 같은데? 윈, 윈스턴.
와, 부착이야.
디바 부조화.
잠깐만, 초월, 초월 뺐다.
야타 초월 빠지고요.
오케이, 총알 빠지고, 끝까지 비벼.
한 비빌게요.
구십 초 비트 박을게. 끝까지 비벼야 돼.
야, 야타랑
포커싱.
아, 진짜 안 들어갔다, 나는.
이제 이제 가요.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다른 이루.
젠야타 리스폰.
루시필.
오케이.
야, 구, 야, 펄스 얼마나 아껴봐.
야.
펄스 얼마나 아낄 수 있으면 아껴봐.
디바 피 얼마야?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아, 아, 쏘리, 쏘리.
디바 개피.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써버렸어. 아, 뭐야, 나.
보는 거 말해줘야 돼.
겐지 보고 있어요.
루시 부조화.
겐지 본다.
루시우.
오, 루시오 보조아. 루시오 개피. 필.
잡고 올게요. 잡고 올게요. 잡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루시 혼자예요.
나이스 치즈.
나이스.
이거 궁
와, 요번에 우리 비빈다 했는데, 먹었어.
트레 꼬였어요.
입구 막을래요? 입구 막을래요?
초월 육십 퍼센트.
오른쪽으로 와요.
입구 막아, 입구
입구
입구 막을래요?
막아.
막아요. 입구 막아.
네.
입구.
오른쪽 트레 트레 트레.
있고, 있고.
야, 이거 못 들어가.
아, 이거 안 되겠다. 못 막았어.
야타 부조화 일단.
윈터 부조화, 윈터 부조화.
메카, 메카.
윈선 부조화야.
메카, 메카 개피.
방배 빠졌다.
거점,
메카 필.
루시우 방배 빠졌다.
거점. 트레 부조화.
나 야타 볼게. 야타 볼 수 있어?
저 불렀어요.
저도 볼 수 있어요.
제타타 불렀어요.
우리, 우리 루시우 물렸다.
어. 디바, 디바, 거점에 디바.
루시오 볼게요, 루시오.
디바 볼 수 있어?
루시오 볼게요.
겐지궁.
아, 먹혔다. 아!
루시오, 루시오.
아니야, 먹혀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루시오 필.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디바로 필, 디바로 필. 윈선도 필.
윈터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헐, 온.
야탈 지켜야겠다, 내가.
이거 그냥
야타 초월 몇이야?
우리 궁 체크 한 번만 해주세요.
와, 벌써. 저기 땄어, 너.
이거 비, 저기 비트 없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나 좀 밑에 차.
이거 초월 밀고 들어가요. 네, 초월 밀고 들어가요. 초월,
확인.
근데 우리 루시 없어?
초월 쓴 다음에 비트. 초월 쓴 다음에 비트. 트레 오른쪽.
자,
펄스
어, 펄스, 펄스,
펄스
빠지.
펄스.
빠졌어요.
윈스턴 좀 빠졌어요.
다 왔다. 이제 가자, 이제.
윈스턴 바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가자, 고! 포커싱 해야 돼. 뭐, 뭐.
어, 루시오, 루시오.
윈터 부조화, 윈터 부조화, 윈터 부조화, 윈터 궁.
겐지 뒤에, 겐지 뒤에.
야타, 야타 바로 오른쪽.
나 야타, 야타 보고 있어.
야타 오른쪽.
야타 부조화, 윈터 부조화,
야타 짤.
루시
겐지 부조화,
거점 비비고 있을게요.
부조화.
지금. 그냥 거점 밟고 있을게요.
거점, 거점 가자.
트레 부조화.
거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필.
트레 일 대일 쓰고 있어.
야타, 야타
거점에 비벼.
파라 좀, 파라 좀.
물렸어.
파라 콩나물 좀요.
하나
저 죽었어요.
야타 죽었어요.
콩나물.
윈스턴 컷.
하나 필.
고.
컷.
오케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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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그래.
루시, 루시.
이거 합체하고.
끝까지 해.
트레, 트레. 트레 역행 빠지.
끝까지 해야 돼.
트레 필이요. 나이스.
트레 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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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예. 야타, 컷.
조금씩 들어올 거예요.
겐지, 겐지, 겐지 온다.
우리,
겐지
못
윈터
온다.
윈티겐, 윈티겐
들어와요.
점프, 윈터 점프.
남았어요, 윈티겐.
어, 들어왔다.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윈터 부조화, 윈터 부조화.
겐지, 겐지 공차. 겐지도 잘라야 돼.
어, 힐 좀. 디바 힐 좀.
겐지 짤.
컷.
오케이.
디바 부조화.
끝까지 해.
디바, 디바, 디바.
끝까지 해. 안 되면 비트 박을 거야. 피 없으면 말해. 끝까지 해.
고고고.
루시오.
무조건.
아, 이거 비트 한번 박아줘요.
루시 달피.
저 부착, 부착.
어이구.
아, 박, 박아달랬는데.
오케이, 됐어.
괜찮아, 괜찮아.
트레만 자르면 돼, 트레, 트레.
네. 초월 와요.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펄스 있을 것 같아서 박아달라는 거였어요.
루시우는 씨, 점프를 좀, 점프, 점프를 좀 없애야 돼.